저번 시간에 설명한 대로 십구 정보 단위는 하나의 빛 파동원을 의미하는 형태예요. 그리고 십구 정보 단위는 이 차원 구조인 이축 배열을 바탕으로 생성된 형태이기 때문에 회전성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인 즉 십구 정보 단위인 빛 파동원 또한 회전하고 있다는 소리예요. 그렇다면 빛파동이 회전하는 현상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들은 아주 간단한 실험을 통해서 한눈에 빛 파동의 회전성을 확인할 수 있어요. 먼저 실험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보다시피 준비물은 매우 간단해요. 다들 집에 컵과 고운 가루 양념 정도는 가지고 있으시죠? 하지만 여러 번 실험을 진행해본 결과 모든 경우에서 실험이 성공하는 건 아니었어요. 실험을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서는 먼저 몇 가지 확인해야 할 사항이 있어요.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이 실험은 빛파동의 회전운동을 통해서 그릇에 물을 회전시키려는 목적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그릇에 담긴 물의 양이 과한 경우 물을 한꺼번에 회전시킬 회전에너지가 부족해서 물이 회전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물이 너무 적다면 관찰이 어려울 수도 있으니 그릇에는 반드시 적당량의 물을 채워주셔야 해요. 물이 회전하는 모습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후추 가루를 물 표면에 뿌릴 거예요. 하지만 가루의 입자가 너무 크고 무거울 경우 물이 회전하는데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어요. 따라서 고운 입자를 가진 가루를 사용하도록 해요. 참고로 저는 오뚜기 후추 가루를 실험에 사용했답니다. 이 실험은 물의 한 부분만을 빛으로 꽤 오랫동안 조사해 주어야 성공할 수 있어요. 따라서 처음부터 어느 정도의 여유시간과 참을성을 가지고 실험에 임해야 해요. 또 아무리 오래 기다리더라도 조사하는 빛의 강도 자체가 너무 약하다면 원활한 실험을 기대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따라서 노력을 헛되이 하지 않기 위해서 적당한 광량을 보장하는 손전등은 필수랍니다.
이렇게 직접 실험에 참여해보니 빛이 회전하고 있다는 사실을 좀 더 쉽게 납득할 수 있었어요. 직접 시도해본 여러분들도 그런가요? 앞서 말했듯이 빛의 최소 단위인 비파동원 한 개는 하나의 십구 정보 단위이고, 십구 정보 단위는 점부터 바로 전 단계 정보 단위까지의 모든 형태 단위들을 구성 성분으로 가지기 때문에 그 모든 형태 배열들을 바탕으로 생성되는 여러 종류의 회전운동에 의해서 십구 정보 단위 또한 회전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십구 정보 단위인 이 차원 비파동원은 파동구조의 특성상 교체 회전운동이 발생하지 않고는 다른 이웃 비파동원들과 반지름을 공유할 수 없기 때문에 비파동원인 십구 정보 단위는 반드시 회전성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 십구 정보 단위가 회전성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한다면 빛은 물을 왜 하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는 것일까요? 일단 비파동의 회전 방향에 대한 실험 결과로부터 유발되는 의문점은 두 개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확률적으로 동등한 사건은 반드시 동시에 발생해야 하고, 따라서 직선 형태 배열과 이축 형태 배열을 바탕으로 발생하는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 운동과 삼축 형태 배열을 바탕으로 발생하는 총 네 종류의 교체 회전 직진 운동 또한 동시에 함께 고려해서 새로운 상위 형태를 생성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비파동원이 실제로 회전성을 가지고 있다면 확률적으로 완전히 동일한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 운동이 반드시 함께 발생해야 합니다. 하지만 관찰 결과 비파동은 오직 시계 방향으로만 물을 회전시키고 있습니다.
이렇듯 비파동원은 균형 원칙을 무시한 채 한 방향으로만 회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파동원이 확률적으로 동등한 두 가지 회전 방향 중 굳이 왜 시계 반대 방향이 아닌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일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은 확률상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에 비파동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것은 얼마든지 시계 반대 방향으로도 회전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실험 결과에서 확인했듯이 비파동원은 물을 항상 시계 방향으로만 회전시킵니다. 이러한 비파동원의 회전 방향에 대한 의문점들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일단 회전체가 어느 방향으로 회전할지를 결정하는 결정 요인에 대해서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선 물을 회전시키는 비파동을 젓가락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약 젓가락으로 그릇에 담긴 물을 오른 방향으로 젓는다면 우리들은 물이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물의 회전 방향은 단지 젓가락으로 물을 휘젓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바라본 관찰 결과일 뿐입니다. 만약 그릇에 물고기가 담겨 있다면 우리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물을 봄과 동시에 그 물고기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는 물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어떤 회전체의 회전 방향이란 회전체가 실제로 회전하는 특정 방향이 아닌 특정 위치에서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관찰자의 관찰 결과, 즉 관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전 방향이 관찰자의 관점이기 때문에 회전체의 회전 방향을 결정하는 핵심 요인은 바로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관찰자의 위치가 됩니다. 왜냐하면 회전축의 양끝에서 함께 하나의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두 관찰자는 반드시 서로 정반대되는 회전 방향을 관찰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회전 방향이 관찰자의 관점이라는 사실에 따라서 특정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체는 실제로 시계 방향 혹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것이 아닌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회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모든 각도에서 존재하는 무수히 많은 관찰자들 중에서도 회전체의 회전축 양끝에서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두 관찰자는 동시에 시계 방향 회전과 시계 반대 방향 회전을 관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관점으로서의 회전운동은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회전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회전운동의 회전방향은 회전체의 회전축 양끝에 존재하는 두 관찰자의 관점일 뿐 실제적인 운동이 아니라는 이유로 정반대 방향으로의 두 회전 방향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관점으로서 서로 정반대인 두 회전 방향이 동시에 발생한다는 사실을 통해서 회전성을 가진 비파동원 또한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회전한다는 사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비파동원이 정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회전한다는 사실을 통해 우리들이 오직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비파동원의 모습만을 관찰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앞서의 실험으로 돌아가서 비파동원이 물을 회전시키는 과정을 좀 더 자세히 분석해 봅시다. 비파동원은 광원을 시작으로 재생성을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공간으로 확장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파동원은 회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 공간에 존재하는 모든 비파동원들은 서로 반지름을 접한 채 각자의 원점을 중심으로 회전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더 먼 공간으로 확장을 이어나가는 비파동원은 그릇에 담긴 물에 도달하게 되고, 이 비파동원은 광원에서 에너지가 발산을 멈추기 전까지 계속해서 이웃 비파동원의 반지름만큼만 비파동을 발산하면서 그 자리에서 회전운동할 것입니다. 따라서 비파동원의 회전운동은 그릇에 담긴 물을 시계 방향으로 회전시키게 됩니다. 단순하게 생각했을 때 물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것은 물을 회전시키는 원동력인 비파동원 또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우리들은 이 실험을 통해서 회전운동하는 비파동원이 어떤 방향으로 회전하는지를 밝혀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험을 통해 밝혀낸 가장 중요한 사실은 비파동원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한다는 사실 자체가 아니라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비파동원을 관찰하는 우리들이 회전축의 양쪽 중 어느 한편에 속해 있는 관찰자라는 사실입니다. 즉 어떤 회전체가 특정한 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회전체의 회전축을 기준으로 어느 한쪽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회전하는 팽이를 예로 들어보면 팽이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모습을 보는 관찰자는 팽이의 회전축 위쪽에 존재하는 관찰자입니다. 또한 팽이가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모습을 관찰하는 관찰자가 존재한다는 사실은 회전축의 정반대편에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팽이를 관찰하는 또 다른 관찰자가 존재함을 암시하는 것입니다. 즉, 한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관찰자가 존재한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반대편에서 정반대 방향으로의 회전을 관찰하는 복합역전관계인 관찰자가 함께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동시에 정반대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관찰자가 함께 존재하는 이유는 바로 어떠한 관찰 대상에 대해서 하나의 원점을 기준으로 가능한 모든 각도에서 동시에 존재하는 수많은 관찰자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관찰 대상은 회전운동이고 회전운동을 관찰하는 수많은 관찰자들 중에서도 회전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관찰자는 바로 회전체의 회전축 양끝에서 서로를 마주보는 복합역전 관계인 두 관찰자입니다. 그리고 복합역전 관계인 이 두 관찰자의 관찰 결과가 바로 회전 방향인 것입니다. 따라서 만약 이 두 관찰자들이 동시에 회전체의 회전운동을 관찰하지 않는다면 공간은 확률적으로 균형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시계 방향 회전과 시계 반대 방향 회전은 확률적으로 완전히 동등하기 때문에 두 회전 방향 중 한 방향으로의 회전만이 발생한다는 사실 자체가 공간의 입장에서는 균형되지 않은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특정 방향으로의 회전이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사실은 회전체의 회전운동에 의해 유발되는 회전체와 수직한 힘의 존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른손 법칙에 따르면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운동에서 수직한 위쪽 방향으로 직진하는 힘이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운동에서 수직한 아래 방향으로 직진하는 힘이 유발됩니다. 이렇게 시계 방향 혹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은 항상 한쪽 방향으로 직진하는 힘을 유도하게 되고 정반대 방향으로 직진하는 두 힘은 확률적으로 완전히 동등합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한 방향으로 회전하는 회전운동이 확률적으로 동등한 두 직선운동 중 하나만을 유도함으로 인해서 공간의 불균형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관점으로서의 회전운동은 반드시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시에 회전함으로써 오직 한 방향으로만 직진하는 힘이 생겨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기서 유의해야 할 점은 정반대 방향으로의 두 회전운동이 함께 발생하는 이유는 단지 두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이 확률적으로 완전히 동일하기 때문이지 회전운동에 의해 유도되는 한 방향으로의 직선힘을 방지하기 위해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편향된 직진힘을 방지하기 위해 두 회전운동이 함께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확률상 동일한 두 회전운동이 함께 발생함으로 인해서 편향된 직진힘이 생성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두 회전 방향 중 오직 한 방향으로의 회전운동만이 발생하게 될 경우 한쪽 방향으로의 직진힘만이 실제로 발생하게 되고 공간은 이를 불균형한 상태로 간주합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봤을 때 힘은 공간의 불균형 상태에 의해서 생성되는 현상으로서 공간의 힘이 존재한다는 사실 자체가 공간이 불균형 상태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힘의 원천은 공간의 불균형이고 따라서 힘의 존재는 곧 공간이 불균형한 상태라는 증거입니다. 이렇듯 실제로 한 방향으로의 회전운동이 공간의 불균형을 유발한다면 단순히 물체의 회전을 멈추는 것만으로도 회전운동에 의해 유발된 공간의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을 것입니다. 회전하는 팽이의 경우 우리가 스스로 회전시킨 물체이고 단 한 번의 접촉을 통해서 바로 회전을 중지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팽이와 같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회전체가 있는 반면 아직 인간의 힘으로 회전을 통제할 수 없는 회전체가 존재하는데 그것이 바로 블랙홀입니다. 우리에게 블랙홀은 회전을 멈추기는커녕 관측에만 겨우 성공한 아직은 미지의 존재입니다. 하지만 블랙홀 또한 하나의 회전체라는 측면에서 다른 회전체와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동시 회전할 것입니다. 또한 블랙홀이 특정 방향으로 회전하는 모습을 관찰한다는 것은 블랙홀을 관찰하는 우리들이 블랙홀의 회전축 양 끝 중 한쪽에 속한 관찰자라는 사실을 뜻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회전체로서 블랙홀을 간주한다면 만약 블랙홀을 멈출 수만 있다면 공간은 그 즉시 최대균형 상태에 도달할 수 있는 것일까요?
하지만 블랙홀의 회전운동, 즉 힘이라는 개념 자체는 애초에 공간의 불균형에 의해서 초래된 현상이기 때문에 공간이 불균형한 상태에서 인간의 힘으로 운동이라는 힘 자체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즉, 공간의 최종적인 균형 상태를 위해서 힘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공간이 최종적인 균형 상태에 도달한 직후에야 공간 불균형의 증거인 힘이라는 현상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함께 해봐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회전 방향은 관찰자의 관찰 결과로서 시계 방향과 시계 반대 방향으로의 회전 운동이 동시에 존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방향으로만 회전하는 회전 운동은 위쪽 혹은 아래쪽 방향으로 수직한 힘을 유발합니다. 즉 힘은 공간 불균형의 증거로서 공간이 최종적인 균형 상태에 도달했을 때 사라지는 존재인 것입니다.